바람도 아니요, 깃발도 아니요, 마음이 움직인다. 어느 날 혜능선사가 이제는 법을 펼칠 때가 되었으니 그만 숨어 살아야겠다 라고 생각하여 산에서 나와 광주의 법성사로 갔다. 마침 인종법사가 열반경을 강의하고 있었다. 그때 바람이 불어 깃발이 펄럭이는 것을 보고 한 스님은 바람이 움직인다고 하고 또 한 스님은 깃발이 움직인다고 해서 논쟁이 그치지 않았다. 혜능이 나서서 말했다. 바람이 움직이는 것도 아니요, 깃발이 움직이는 것도 아닙니다. 스님들의 마음이 움직이는 것입니다. 이에 모든 대중이 놀랐다.